네, 안녕하십니까. 와이제이 금융의 정석 실전편이고요. 여전히 상업용부동산 Case Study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NH올원리츠에 대해서 분석할 예정이고요. 어, 좀 파트를 나눠서 파트 일, 이 몇 가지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은 파트 일으로 했고 그 다음 파트 이 이렇게 좀 분리해서 나갈 생각입니다. 지금은 이번 파트 일에서는 원래 올원리츠에 대해서 케이스 스터디다 보니까 개별 상품, 뭐 부동산에 대해 분석을 해야 되는데 어쨌거나 뒤에 말씀드리지만 보다 보니까 어, 투자 구조가 아무래도 어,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파트 일에서는 올원리츠의 투자 구조를 먼저 뭐 IPO, Pre-IPO 하면서 어떻게 구조를 했는지 부분을 하고 그 다음에 파트 이부터 개별 자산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고 이 자료는 그냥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근데 사실 구글에서 구글에서 NH올원리츠 투자 설명서 누르면 어, 그냥 피디에프가 곧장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역으로 좀 들어가 보니까 여기 뭐 증권사, 해당 증권사에 이제 막 게시판 들어가 보니까 이런 거 NH올원리츠 유가증권 상장 공모상의 안내 이 부분 들어가서 보면은 쭉 내리니까 맨 아래 여기서 투자 설명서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다운받았고요. 어, 어쨌든 오늘은 제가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한번 보시면은 네, 투자 설명서를 한번 보시면요. 다운을 받았고 쭉 가보면은 뭐 전반적인 내용은 나와요. 사실은 보시면은 뭐 궁금하시면은 지금 처음에 당사가 소유한 부동산은 뭐 오피스 빌딩, 분당 스퀘어랑 쭈르륵 해서 공실률 뭐 이런 부분 전반적으로 나오고요. 당연히 뒤에 디테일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뭐 자본 구조도 나오는데 사실은 보다 보니까 뭐 구조도는 이거죠. 보고 나서 음, 이 부분에서 이제 자금 구조도 처음에 사모로 자금을 모아서 어떻게 모아서 그 다음 Pre-아이피오를 해서 아이피오를 하고 최종적으로 상장되는 것까지 이 구조가 나와 있는데 이게 아무리 확대해도 보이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확대해도 안 보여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 처음에 그 멘붕이 와서 아, 여기도 아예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차마 뒤로 못 넘어가고 자금 구조도를 한번 파보자 라는 생각으로 눈에 안 보이는 숫자를 보이는 숫자로 만들어 보자는 각오로 한번 이번 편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리츠라는 게 사전에 먼저 부동산을 사서 어느 정도 구조화해 놓은 다음에 그 녀석을 Pre-IPO 형태로 기관들의 돈을 모으고 그리고 공모 상장을 하는 아이피오를 통해서 자금을 모아서 이 모든 주식들을 상장시키는 그런 절차를 밟고 있고요. 어, 그런 부분을 이 프로세스 일, 이, 삼, 사를 보면서 좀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돌아왔고요. 다시 가시면은 다음 페이지 보시면 어, 개괄 구조도, 큰 구조도는 현재 엔에이치 올원 리츠라는 녀석을 이제 뭐 저희가 저나 누구나 투자하면은 올원 리츠를 투자하겠죠. 여기를 저희는 투자하게 될 거고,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거는 아래 리츠를 하나 더, 리츠를 두 개 갖고 있어요. 삼 호 리츠라는, 오 호 리츠라는 리츠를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자리츠라고 하죠. 그리고 이 녀석이 직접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어요. 분당 스퀘어를 직접 가지고 있어요.
뭐 그런 것이고, 어, 또 세부적으로 보시면 사실은 제가 이번 거 하면은 파트 원인데 파트 투는 아마 분당 스퀘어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판교 분당 쪽 오피스가 어, 되게 많이 좀 떠올랐는데 해당 자료들이 좀 많지 않았어요. 아마 리츠 중에서는 신한 알파리츠가 최초의 크래프톤 타워 판교권 했는데, 어쨌거나 신한 알파리츠는 조금 뭐 오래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자료가 거의 뭐 이런 리츠 붐에서의 일 호 리츠 수준이어서 좀 옛날 자료다 보니까 이번에 새로 자료가 나올 것 같아서 분당 스퀘어를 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쨌거나 구조는 이런데 이래 어쩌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됐니? 하고 봤더니 일단 이런 구조예요. 그냥 일단은 어, 회사처럼 했어요. 올원리츠라는 회사가 있으면은 보통 비에스를 이렇게 썼죠. 자, asset, liability 부채, equity, 자본 이렇게 나눠서 회사를 보통 분류하죠. 그러면은 올원리츠의 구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올원리츠는 어, 분당 스퀘어를 직접 소유하고 있어요. 제가 그렸어요. 못 그렸죠? 네. 최선이에요, 이게. 분당 스퀘어를 가지고 있어요. 분당 스퀘어를 가지면서 당연히 부동산 담보대출을 직접 받았죠. 그래서 올원리츠가 어, 부동산 담보대출이라는 뭐 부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자산에는 분당 스퀘어 부동산을 직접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엔에이치 삼호 리츠라는 리츠의 회사의 주식, equity를 가지고 있어요. Equity를 가지고 있고, 뭐 백 퍼센트 주주인 거죠. 백 퍼센트 주주인 거고, 그렇다면 갖고 있는 그 회사가 그 회사가 자체적으로 에이원 타워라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담보대출을 받은 거죠. 이런 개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자회사 개념인 거죠. 자회사. 자회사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 자회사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분당 스퀘어는 모회사가 직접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개념, 그런 개념이고요. 엔에이치오 리츠라는 녀석도 또 도진물류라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자체 담보대출을 받은 이 녀석을 이제 뭐 자회사 형태로 지분을 통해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것도 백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회사로 치면 이 모회사인데, 모회사가 두 개의 자회사를 지분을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모회사 스스로도 부동산을 하나 가지고 있고, 얘 때문에 대출은 있는 거죠. 그리고 얘네 두 삼 호, 오 호는 각자 지네 회사 레벨에서 부동산을 할 때 대출을 이미 받았으니까 다시 대출을 받을 수는 없겠죠. 위에 올 때는. 뭐 그런 개념이고, 이러한 올원리츠, 이러한 자산 부채 구조를 가진 올원리츠의 이쪽에 이제 뭐 개인이나 기관들 들어오는 거죠. 요 올원리츠에 투자했다는 건 여기에 투자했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러고요. 세부적 보시죠. 예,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안 보이는 글자를 보이게 하느라 개인적으로 좀 힘들었고요. 그리고 일부 숫자에 오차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큰 숫자는 다 맞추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사모 단계. 결국은 리츠가 리츠 상장이랑 되게 오래 걸려요. 근데 어떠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분당 스퀘어랑 도지물류, 그리고 아까 영등포 쪽 오피스는 아닌가 아닌가? 어쨌거나 영등포 맞을 거예요. 예. 그쪽 오피스 세 개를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물 이거 누군가는 사야 되잖아요. 그럼 분당 스퀘어를 누군가가 매각을 매각 절차를 진행했을 때 그 매각 절차에 매각 절차에 뭐 여러 명, 우리 지금 이 리츠도 들어왔겠지만 누구 뭐 일단 그냥 그냥 기관 투자자도 왔을 거고 블라인드 펀드도 들어왔을 거예요. 이런 애들이 언제 언제까지 살게요 라고 해서 매각자가 세 달 안에 사 했으면 그 안에 가장 높은 가격선, 뭐 가장 적절한 누가 낙찰되고 세 달 안에 사야 되잖아요. 그럼 살 때 그때 와서 우리가 때마침 되자마자 그때 공모 상장을 해서 돈을 모아서 살 수는 없는 거죠. 사는 시점과 이 리츠 상장 시점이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 때는 사모 형태, 사모 단계, private equity, 뭐 private한 자금을 공모하지 않아서 사모로 일단 리츠 형태로 사고, 여러 개 이, 이 녀석처럼 뭐 두 개 리츠, 그리고 직접 부동산 보유 세 개를 다 사모 형태로 산 다음에 그리고 이 사모 형태를 공모화하는 절차를 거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고요. 현재 일 차 사모 단계 세 개의 부동산을 어떻게 샀냐 보시면은, 이때 일단 사모 주식, 이 부분은 이제 개인이 들어가지 않았겠죠. 기관들이 오백이십억을 넣었어요. 그러면서 중후순위 대출, 또 후순위 대출로 뭐 한 칠백억 정도를 이것도 기관들이 넣고, 선순위 대출의 경우는 분당스퀘어를 올원리츠를 만들어서 직접 샀으니까 올원리츠 살 때 천구백억에 분당스퀘어를 사면서 선순위 대출 천백팔십억을 하고 equity를 일부 했겠죠. 그리고 나서 엔에이치 삼호 리츠 지분증권 백구십억, 뭐 오호 리츠 지분증권 얘네들을 살 때 예비비까지 포함 살 때 중후순위 대출과 사모 주식을 발행해서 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금액이 아마 정확히 일치되지 않는 거는 최종 금액 납입 시점이랑 좀 달라서 그런 거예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음, 넘어갈게요. 이렇게 지금 샀어요. 근데 금액이 아마 미세, 미세나요. 몇십억이 미세하다고 말하면 웃기지만 이천사백억, 이천삼백구십오억 대비는 좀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실제 얘네들은 분당 스퀘어나 이런 애들을 가지고 있게 됨으로써 계속 임대 수입이 매월 들어오게 되죠. 그럼 여기 이 회사 안에 사실은 현금이 시간이 지날수록 현금이 쌓여요. 그럼 이 현금으로 뭐 자본금 대출 안 하고 현금으로도 지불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제가 자산 부분에 사실 현금을 적었어야 되는데 현금을 안 적었기 때문에 여기 오른, 왼쪽 오른쪽 간에 좀 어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네, 그러고요. 보시죠. 어쨌거나 그래서 엔에이치 삼호 리츠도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사실은 큰 돈이 들어가지 않았죠. 삼호 리츠는 이게 지금 어, 사모 리츠. 그래서 천칠백육십오억의 부동산을 사고 점점 뭐 제반 비용 예비비에서 천구백삼십오, 삼십억 원어치를 샀어요. 엔에이치 삼호 리츠라는 걸 만들어서. 근데 재원 조달은 어, liability 부채 쪽을 천칠백이십육억이나 꽤 많이 좀 레버리지를 크게 썼죠. 그래서 보증금은 원래 있을 거고 선, 선순위 대출 천팔십억, 그리고 중후순위 대출 오백구십억에 보통주 백구십억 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어차피 상장할 때 이제 이 부분은 상장으로 엎어치기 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삼호 발행할 때 어차피 기관들이 이 오백구십억 들어오면서 공모 상장할 때 상환될 걸 알고 들어와요. 그러고서 뭐 그래서 구조적으로 어쨌거나 보통주로 뭐 이 두 금액은 어차피 좀 선택의 선택 구조적 선택의 문제인 건데요. 어, 어차피 기관들이 들어올 때 합쳐가지고 뭐 이백억, 육백억에서 뭐 팔백억을 전부 보통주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처럼 뭐 한 보통주 이백억, 중후순위 육백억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요. 어차피 전, 전부 다 공모될 때 상환되는 구조긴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중후순위 대출 형태로 하면은 어쨌거나 뭐 이자를 그래도 해당 기간 동안 받을 수가 있어서 뭐 주기적인 수입을 낼 수 있으니까 중후순위 대출로 똑같은 금액이라면 대출 형태로 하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해서 한 거고요. 어, 그리고 선순위 대출 부분만 이제 엘티브이 뭐 육십이, 육십오니를 보고 한 거고, 중후순위 대출 보면 엘티브이 팔, 구십 되겠죠. 이 부분은 사실상 equity를, equity인데 편의상 뭐 수입을 좀 먼저 받기 위해서 중후순위 대출 형태로 뭐 전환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단순 엘피, 엘티브이로만 봐서는 이렇게 대출을 할 수는 없겠죠. 천칠백육십오억 원짜리 사는데 부채를 천칠백이십육억 원을 도입하고 뭐 자본을 백구십억 얇게 하는 거는 통상적인 일반 구조는 할 수 없는 거고요. 이건 그냥 중간 브릿지 형태를 가기 때문에 대출 형태가 좀 더 유리해서 사실상 equity인 중후순위 대출을 쓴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자본금이 엄청 얇지만 사실상 요 녀석까지 포함한 거를 어 나중에 리츠가 이제 상장 리츠로 엎어치기 할 실질 equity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녀석도 지금 천삼십오억 원짜리 도지물류센터를 뭐 보증금 십삼억, 선순위 대출 칠백육십이억 하고서 나머지 중후순위 대출 이백삼십팔억과 보통주 백십칠억 한 거고, 이 올원 리츠에서는 백십칠억만 들어와 있죠. 그리고 중후순위 대출은 아마 이 리츠를 구조화했던 아니면 요 지금 상장을 주선하는 해당 기관 뭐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상장, 그러니까 상장을 예상하고서 여기 투자를 했을 거예요. 결국 얘네들의 상, 상환 재원은 올원 리츠의 정상적인 상장이죠. 네, 그런 거고요. 들어가 보면 이제 아까 삼 호 단계에서 결국은 부동산 산 거잖아요. 지금 샀어요. 뭐 레버리지 높게 했지만 결국 샀어요. 세 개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매우 높은 레버리지 상태예요. 그거를 정상화하면서 이제 아이피오까지 가야 돼요. Pre-IPO. Pre-아이피오라는 거는 IPO 하기 전에 사전에, 어, 사전에 재원을 조달하는 거죠. 아직 IPO 되진 않았죠. 그 시점에서 Pre IPO 직전에 일부 자금을 모으는 게 Pre 아이피오고, 이거를 통해서 조금 더 자본, 자본 구조를 정상화 시킬 거예요. 왜냐하면 사모 단계에서는 너무 high leverage한 구조를 만들었으니까요. 그래서 Pre 아이피오까지는 주로 아직 개인이 들어오진 않죠. 그래서 뭐 사모 기관 투자자들을 받아요. 받아서 이제 좀 더 정상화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올원리츠는 어 이제 기존에 사모 주식 오백이십억을 있었던 거를 Pre-IPO 기관들 칠백오억을 모집해서 어 이제 얘를 상환시켜 버렸어요. 그러면서 어쨌거나 자본을 좀 더 했죠. 지금 기존에는 오백이십억의 자본이었던 회사를 칠백오억의 자본 회사로 백팔십오억을 자본을 더 모았어요. 그러면 더 모은 자금을 어떻게 했냐? 근데 더 모은 게 지금 여기 현금이 오십오억이 있었대요. 그래서 합쳐가지고 이백사십억만큼을 더 썼어요. 어디 썼냐면 엔에이치 오호리츠에 추가 취득을 했어요. 지분을, equity를 이백사십억. 그게 어딘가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백사십억이 딱 중후순위 대출 금액이랑 거의 일치하잖아요. 결론은 얘는 이미 샀잖아요. 오호리츠는 샀기 때문에 이 안에 돈이 더 들어올 필요는 없고, 뭐 부채를 상환하면 equity를 올리고 이런 식이 필요한 거니까, 결국은 아까 저번에 제가 여기까지가 어차피 다 equity라고 했잖아요. 이제는 상장해야 되니까 어 이제 대출이 아니라 equity 형태로 겉보기에도 equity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상환하고 equity를 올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뭐 사실상 뭐 제반 비용을 포함해서 좀 들어갔지만 유사 비용 이백사십억 원을 추가 투입해서 equity를 왕창 올리고, 올린 이백사십억으로 중후순위를 상환해서 결국은 이제 조금은 더 안정화된 부채 칠백칠십오억 원, equity 삼백오십오억 원, 한 육십오 대 삼십오 비율인가요? 이 정도 비율에 어느 정도 부동산을 투자한 그런 회사의 모습으로, 에스피씨의 모습으로 보여진 거죠. 정상적인 엘티브이. 여긴 여전히 엄청나 얇죠. 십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 십 퍼센트 되나? 뭐 어쨌거나 한 팔십오 대 뭐 한 십오 될 거잖아요. 근데 통상적으로는 그래도 한 육십오 대 삼십오 이 정도가 어느 정도 통상적인 수준인데, 아니면 칠십 대 삼십까지도 갈 수 있겠지만 얘는 여전히 여기 너무 높죠, 비율이. 하지만 얘는 이제 어느 정도 낮추고 올려서 정상화해서 요 보통주를 이제 뭐 연결한 거고요. 이제 상장 쪽으로 갈 거고, 그리고 뭐 얘는 상장하진 않죠. 보통주 삼백오십오억을 보유한 올원리츠가 상장을 하겠죠. 어쨌거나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또 예, 아직 사모리츠는 아직 정상화 안 했죠. 이건 IPO 하면서 정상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IPO, 아이피오는 이제 공모, Initial Public Offering, 예, 공개 모집을 하는 거죠. 그러면 또 더 모은 거죠. 더 모았는데요. 보시면은 일단 아이피오로 음, 많이 모았어요. 기존에 이 그림에서 보면은 이 그림이 좀 보기 어려운데, 재원 조달이 여기까지가 원래 올원리츠의 선순위 대출과 중순위 대출이고, 어, 기존의 삼 호 주식을 엎어치기 하면서 더 모은 돈으로 이제 추가 취득한 거죠. equity가 요만큼이었어요. 이번에는 근데 이번에는 아이피오를 많이 해서 대출 요 중, 여기도 갚을 거예요. 지금 올원리츠 자체에서도 엘티브이 비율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상환할 거죠. 육백구십오억 원이 추가로 필요해요. 그래서 상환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기존에 어, Pre-아이피오에 칠백오억 아까 이 전 단계에서 들어왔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피오를 통해서 천사백오십억을 추가로 모았어요. 천사백오십억을. 그러면 자본금이 이천백십억까지 왕창 올라가요. 이걸, 이걸 몽창 이제, 어, 상장할 거예요. 그래서 IPO 왕창 올렸죠. 천사백억 올려서 요거를 그대로 투자하지 않고 일단 지가 갖고 있는 대출은 갚았어요. 약 칠백억을 갚고, 그러면 부채가 좀 내려가서 부채 자본 비율이 조금 정상화되죠. 이제는 어, 조금 정상화 아니죠. 얘는 엄청 높네요. 왜냐하면 이거는 사실은 육 대 사가 될 수 없는 게 우리가 갖고 있는 자본의 이, 그러니까 레버리지 후 자본을 가지고 있는 거. 어떻게 보면은 연결 기준으로 우리는 이미 대출을 받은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자체는 뭐 육 대 사가 될 수 없, 육 대 사 될 거면 연결 재무제표처럼 밑에 리츠를 어, 예를 들어 지금 이거죠. 얘를 칠백구십오억 원을 가지고 올 게 아니라 전체 자산의 천구백삼십억에 부채의 천백삼십육억 이렇게 이 두 개 금액을 다 여기랑 여기로 가져와야 되는 거고, netting한 금액만 여기 가져왔으니까 지금 비율이 안 맞는 거예요. 아, 그 얘기는 좀 넘어가시고요, 일단. 예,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는 결국은 천사백오십, 천사백오억을 IPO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막 IPO 모집해서 들어갔어요. 들어간 게 엄청나게 더 많은 돈이 모였고, 그 돈으로 일단 대출을 끄고 중후순위 대출 고리스크, 고이자니까 요거는 사실은 equity 투자자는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이거 갚아버리고 남은 돈은 이제 엔에이치 삼 호를 정상화하기 위해서 추가 취득했어요. 아까 오 호는 어느 정도 정상화 돼 있었고요. 이제 삼 호 부분은 아까 중후순위 대출 안 갚았었죠. 그럼 중후순위 대출을 오백구십억을 갚기 위해서 제반 비용 포함한 육백오억을 넣어서 육백오억의 equity를 증가시키고 그 돈으로 중후순위 대출을 갚아서 부채 비율을 낮춰서 어느 정도 정상화시켰어요. 이 비율을. 아까는 거의 뭐 팔십오 대 십오였지만 지금은 제가 지금 계산 안 해봤어요. 육십오 대 삼십오 근처지 않을까 싶어요. 비율이. 그래서 좀 정상적인 비율로 고치고, 뭐 갖고 있는 건 똑같죠. 이미 옛날에 초기에 삼 호 단계에서 이미 보유하고 있었으니까 그 결국은 자산은 똑같은데 재원 조달 구조, financing 구조가 처음에 하이 레버리지 상태였다가 좀 정상적인 레버리지 상태로 정, 점점 바꾸고 있죠. 그 과정이 올원 리츠에서 어쨌거나 계속 추가 자본금을 모아서 계속 넣음으로써 엔에이치 삼 호 리츠와 오 호 리츠를 정상화, 그러니까 극단적인 high leverage에서 뭐 일반적인 레버리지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 호를 일단 정상화했어요. 아까 Pre-IPO 단계에서 오 호를 정상화했죠. 그러면서 오 호에 뭐 일부 십칠억 정도가 필요한 부분이 있었나 봐요. 이거는 아마 비용 쪽 부분일 텐데, 그래서 제가 검증은 하지 않았는데 그 십칠억도 추가로 올라가서 이제 삼백오십오억에서 삼백칠십이억으로 올라갔고, 그 올라간 돈은 아마 이쪽 비용에서 썼겠죠. 뭐 따로 이게 도지물 이미 매입했을 거고, 취급 부대 비용도 뭐 이미 있었을 거, 근데 추후 지급할 게 있었으면 여기에 썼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 부동산 자체 이미 매입을 했으니까 이십칠억은 뭐 제반 비용에서 썼을 거로 보여져요. 그래서 정상화가 된 거예요. 정상화. 뭐, 나, 뭐 마탱이가 갔다가 정상화 된 건 아니고 그냥 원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식의 구조, 다른 부분도 뭐 이렇게 실제 리츠 회사에서 일하시다 보면은 보통 부동산을 먼저 사고 삼부동산을 나중에 상장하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좀 모아서 상장하려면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IPO 이후. 이후면 드디어 아까 Pre-아이피오로 모았던 거, 아이피오로 모았던 거 상환했다는 게 아니야. 이 모든 게 이제 상장이 된 거죠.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모두들 Pre 아이피오에 들어왔던 기관들이나 IPO 모집 때 들어왔던 뭐 개인이던 기관이던 모두들 드디어 상장 주식이 됐으니까 이제 뭐 유가증권 시장에서 뭐 사고팔고 할 수 있죠. 이제는 좀 exit도 할 수 있고 뭐 capital gain도 얻을 수 있겠죠. 그런 거고요. 뭐 정상할 건 없어요. 여기서는 지금 이거는 그대로 이 전 레벨에서 아까 지워진 거죠. 이거는 애당초 지금 삭제돼 있어야 되고, 엔에이치 삼 호 리츠랑 오 호 리츠는 이 IPO 단계에서 이미 이제 정상적인 상태로 정상화됐고, 그 상태에서 모았던 주식들만 이제 아이피오가 된 이후에 상장이 되면서 모두 보통주로 되면서 이제 끝, 해피엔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 보통주가 이제 상장돼서 여러분들 거래하고 있는 거고, 내가 투자한 보통주는 NH올원리츠의 보통주일 거고, NH올원리츠의 보통주는 수익의 재원은 뭐냐? 분당 스퀘어에서 들어오는 보통 임대수입, Net Operating Income이 선순위 대출 이자를 지급하고 남은 게 equity로 올 거고, 그리고 엔에이치 삼 호 리츠에서 얘에서 들어오는 엔오아이가 대출 이자를 차감하고서 배당으로 들어올 거고, 여기서도 도지물류의 Net Operating Income에 선순위 대출 이자를 차감한 netting 금액이 일로 들어와서 배당으로 들어오겠죠. 배당, 배당. netting 금액이, netting 금액이 배당으로 둘 다 들어오고, 분당 스퀘어는 전체 금액이 이자를 내고서 여기 엔에이치 올원리츠 내에서 이제 netting 프로세스를 진행될 거고, 결국은 최종 netting된 분당 스퀘어 관련 이자 납부 금액, 엔에이치 삼 호 리츠 관련 이자 납부 후 뭐 배당 재원, 엔에이치 오 리츠 선순위 대출 납부 후 배당 재원인 세 개의 선순위 대출 납부 후 배당 재원이 보통주의 배당 재원으로 가는 거죠. 이런 구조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뭐 웬만하면 분당 스퀘어에 대해서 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분당이란 시장이 되게 어, 마지막 페이지 갈게요.
사실은 저희는 보통 서울이 시장이 용산이 있으면 여의도, 와이비디, 씨비디, 시내, D죠. 그리고 강남, 지비디 이 부분이 뭐 정말 메인 시장이긴 한데요. 어, 아이티나 이런 게 커지면서 이쪽 분당 판교 시장이, 어, 서울 밖이죠. 분당 판교 시장이 많이 커졌어요. 많이 커져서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클러스터처럼 뭐 좀 무게중심을 보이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뭐 딴 것들은 제가 몇 번 건드렸으니까 이 시장을 안 건드려 봐서 다음 시간에는 분당 스퀘어 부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분당 스퀘어는 서현역 위에 있는 옛날 삼성 스퀘어 그 건물이에요. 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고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